구월 이십팔일 기상정보입니다. 오늘 전국 쾌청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어제 전국에 가을비가 한 차례 내린 후에 기온이 삼, 사 도가량 떨어지면서 서늘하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구름 사진 보시면 전국에 구름이 많습니다. 하지만 구름은 오후에 기온이 올라가면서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오늘 전국은 맑은 가운데 일부 동해안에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오후에는 해안 산악에 강풍이 불 예정입니다. 내일도 전국은 맑겠지만 오전에는 안개, 야간에는 중부 산악으로 강풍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십이 도, 철원은 사 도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서울 이십사 도, 대구 이십오 도, 부산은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은 모두 양호하겠습니다. 토요일은 맑겠지만 경기 영서 지역은 오전에 비가 내리겠고요. 일요일 밤부터 월요일까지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동해안에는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비가 내릴 예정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공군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